자, 맥문동을 얻으면 생맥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인삼이 비장에서 올라가서 폐까지 가서 거기를 이제 촉촉하게 해주는데, 얘도 또 뭐가 문제냐면 촉촉하게 해줬는데 버텍스점까지 올라가서 이제 촉촉하게 해주면 구름을 만들어줘야지 이제 비가 내릴 거 아니에요. 그 구름을 만들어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맥문동이라는 찐덕찐덕한 약재가 들어감으로써 구름을 만들어주는 거죠. 구름이 흩어지면 안 되니까 어떤 것이 필요해요? 오미자로 수렴하는 약재가 필요한 거예요. 오미자, 맥문동, 인삼이 들어감으로써 생맥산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심폐 쪽의 기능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강심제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생맥산 하면은 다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아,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 쓰는 거 아니요? 뭐 이렇게 하는데, 도리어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 쓰면은 실수를 해요. 왜 그렇겠어요? 맥문동이 차가워요. 그것으로 인해서 설사라는 경우도 생깁니다. 맥을 생하게 한다라는 표현으로 해서 이제 강심제 역할, 뭐 심장을 좋아지게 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건강을 얻으면은 제대로 보기를 하겠죠. 비장이 있고 여기서 눅눅한 습지입니다. 인삼을 써가지고 진액이 쭉 올라가서 폐로 이제 수증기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만약에 밑에서 불을 더 떼준다라고 하면 그 비장에서 기화가 되는 것들이 훨씬 더 빨라지겠죠. 훨씬 더 세지고. 인삼배출, 건강감초, 이중탕이죠. 건강이랑 만나게 되면 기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더 좋아진다. 태음병, 복통, 자리잖아요. 자리한다는 얘기는 습 때문에 밑으로 설사를 한다는 얘기고, 한습 때문에 밑으로 설사를 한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인삼하고 건강이 들어가주면 기화를 막 올려주겠죠. 그러면은 기화가 올라가니까 설사를 안 하게 되겠죠. 설사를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처방들이, 한습으로 인한 설사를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처방이 이중탕이에요. 제가 이제 강의 때 항상 하는 얘기인데, 삼국지에서 욕하지 말아야 될 사람은 하나, 관우예요. 관우를 막 씹잖아요. 그럼 삼국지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다 싫어합니다. <laughs> 두 번째, 그 한의학에서 이렇게 절대로 씹지 말아야 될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장경학 선생님, 하나는 이제마 선생님. 두 사람은 씹으면 안 돼요. 두 사람은 그냥 천재야. 이건 하늘에서 내린 천재이기 때문에. 근데 안 그래요. 만약에 장중경 선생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천재라 딱 봐가지고 모든 것을 다 안다라고 하면은요, 이런 조문이 필요 없어. 어떤 조문이냐면, 환자가 왔어요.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태음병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중탕을 썼어요. 이중탕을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사를 계속해. 아, 이러면은 이거는 중초가 잘못된 것이 아니다. 하초에서 잘못된 것이다 해가지고 적석지우여량탕을 사용을 하거든요. 난 사람이다라고 하면 아, 이때는 쓰지 마. 원래 태음병 복통자리에 이중탕을 쓰는데 이 경우에는 쓰지 마. 이 경우에는 무조건 적석지우여량탕을 써야 돼. 이제 이렇게 가야 될 분이 그렇지 않고 일단 한번 써봐. 써봤는데 안 나. 그러면은 얘는 중초가 잘못된 게 아니니까 하초에서 잘못이 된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중초에서 한습이 생겨가지고 밑으로 이제 설사를 하니까 인삼으로 기만 올리는 거는 너무 약하다. 그래서 건강이 들어가가지고서는 불 떼주는 것을 훨씬 더 좋아지게 한다라고 하면은 한습이 훨씬 더 빨리 마를 거 아니냐, 기화가 훨씬 더 좋아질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중탕의 조문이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정리를 하실 때는 득승마 하면은 보중익기탕, 득복령 하면은 사군자탕 죽으라고 설명해 줬는데 사군자탕하고 보중익기탕하고 왜 틀리죠? 복령 때문에 그래요. 복령 때문에. 그것 잘 해주시고, 인삼, 맥문동, 오미자는 생맥산, 이중탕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환기를 얻으면 크게 대열을 없앤다라고 되어 있는 보중익기탕 조문이에요. 상품 22 보중익기탕을 보면은 노역으로 인한 허열을 치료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아무리 그 열이 있다라고 하면 인삼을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인삼을 고집할 필요는 없는데 진짜 우리도 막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을 많이 쓰고 노력을 하면, 특히 이제 뭐 등산 갔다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발바닥 속도 노곤노곤 하잖아요. 뼈마디가 다 노곤노곤 하는데 과연 보중익기탕을 썼을 때 열이 떨어질 거냐? 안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냐면 홍화 2푼, 황백 3푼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열을 끄는 거는 황백 3푼으로 꺼주는 거예요. 다짜고짜 막 열이 38도, 39도가 되는데 아, 이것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허로열이야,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서는 보중익기탕을 썼을 때 데미지가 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열을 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줄 수 있는 황백이랑 같이 해서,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홍화 2푼을 넣어주면은 입심양혈을 해주고 황백 3푼을 넣어주면 기력이 움츠려진다라고 돼 있습니다. 만병회충부터 이게 나온 거거든요. 만병회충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허 선생님이 이제 귀향 가서 이제 글을 쓰시잖아요. 귀향 가면은 이거 쪼크입니다. 귀향 가면은 이제 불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불 끄고 책 쓰시다 보니까 좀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걸 가지고 또 우리 황도현 선생님이 방약합편을 쓰시다 보니까 그 내용이 빠진 거예요. 방약합편도 보다 보면은 그렇게 좀 흘린 것들이 꽤나 나옵니다. 그런 것들은 좀 교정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대열을 끈다라고 하는 것도 표시해 주시고, 보중익기탕에서 대열을 끕니다. 홍화 2푼, 황백 3푼, 그거를 좀 조심 좀 해줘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창가의 성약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인삼은 창가의 성약이 아닙니다.
누가 창가의 성약이겠어요? 황기가 있는 창가의 성약이 되는 거죠. 예전에는 그러니까 쉬워요. 못 먹었던 거예요. 종기가 났을 때 탁창생기를 해야 되는데 허막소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황기에서. 허해가지고 새살이 안 돋는 거예요. 새살이 안 돋다 보니까 허했을 때 음양을 불문하고 제일 먼저 사용을 할 수 있는 처방이 뭡니까? 십전대보탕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십전대보탕이 간 거예요. 근데 어떤 책에는 육계 때문에 육계를 빼고 팔물탕에다가 가, 황기 이렇게 하라라는 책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그 십전대보탕을 해라 라고 해가지고 나온 처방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은 황기가 포인트지 인삼이 포인트는 아닌데 이 십전대보탕으로 표시해 주셔가지고 십전대보탕으로 한다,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본초 하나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본초를 본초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게 재미가 없어요. 처방 같이 이렇게 해가면서 그 처방의 효능 조치를 같이 이렇게 해주면은, 야, 이래서 인삼이 이런 효능 조치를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첫날에 얘기했던 것처럼 신농본초경이 말을 이제 신농씨가 하루에 상 100초를 해가지고 이렇게 막 풀을 먹어가지고선 했다라는데, 아니 누가 봐도 똥은 똥이고요, 된장은 된장입니다. 근데 꼭 그걸 먹어봐야지 압니까? 그분이 천재적 시각으로 해서 다 기술을 못해요. 뭐 미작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상한론이 탄생을 하면서 어느 정도 그 전후로 해가지고서는 책들이 완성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불에 구워서 사용을 한다. 아, 이미 다 그 건조기에다 다 돌려서 <laughs> 쪄서 들어옵니다. 다만 제발 부탁인 것은, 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의사 선생님들도 또 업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가루내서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또 뭐라고 할지도 모르는데, 의학입문 본초 총괄에 그게 분명히 나옵니다. 예전에는 다 이불을 썰어서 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숭덩숭덩 써는 거예요, 원래. 너무 가늘게, 그러니까 완전히 다 분말을 하면은, 한 선생님들도 저한테도 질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를 100% 완전히 다 분말을 해버리면 용출이 더 잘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비빔밥은 그럼 먹을 필요가 없죠. 콩나물 따로 먹고 시금치 따로 먹고 뭐 그 고추장 따로 먹고 참기름 나중에 이렇게 입에다 바른 다음에 그 쉐이크를 하면은 속 안에서 다 비빔이 되는데 뭐하러 비빔밥을 먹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하나도 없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의학인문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렇게 약재를 너무 분말을 심하게 하면, 한약이라고 하는 것은 삼소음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강조전을 먼저 해요. 생강하고 대추를 먼저 끓입니다. 그 뜨거운 물에다 이렇게 타서 그렇게 해서 거기서 우려내서 이렇게 먹는 식으로 많이 했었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분말을 너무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액체가 혼탁해지겠죠.
액체가 혼탁해지면은 우리가 지금 얘기한 비경으로 가기가 되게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경락을 타기가 어렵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 분말을 많이 내지 마세요. 다만 씨앗 종류는 껍데기가 단단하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그냥 갈아내는 그 믹서기가 없었었어요. 연이라는 걸로 주로 이렇게 갈았는데, 요즘은 믹서기가 되게 잘 돌아가니까 살짝 초를 하면은 껍데기가 좀 단단한 것이 좀 말랑말랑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믹서기에다 돌리는데 연기가 막 올라올 정도로 해서 돌리는 게 아니고 주르륵 치면은 겉에가 다 깨져요. 겉에가 다 깨지면 그 정도만 해도 용출은 다 잘 됩니다. 제발 완전하게 가루내지 마세요. 완전하게 가루내지 말고 절편 형식으로 썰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용출은 다 됩니다. 이 딱딱한 것이 다 됩니다. 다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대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이거 지금은 다 쪄서 들어오니까 크게 상관없습니다. 노두 얘기가 이제 나오죠. 그분들을, 그 업자 선생님들을 믿으면은 그냥 노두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laughs> 뭘 갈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대부분은 다 업자 선생님들을 안 믿으니까 자체적으로 이제 노두를 제거를 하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노두는 용초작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참외꼭지처럼 이제 다 꼭지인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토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런 것들은 다 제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갈아버리면 그것이 뭔지 몰라요. 근데 절편을 하면 노두는 보이잖아. 그리고 절편으로 들어오는 인삼 같은 경우는 노두가 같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노두가 같이 들어오면 그건 완전히 자살행위인데 그 업자는 큰일이 나겠죠. 그런 건 조심하시면 됩니다. 약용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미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은 있나 모르겠어요. 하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금산이 많이 올 때는 뭐 관광버스가 막 몇십 대가 왔는데 지금은 뭐 하루에 한 대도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금산 인삼 가다 보면은 이제 인삼 튀김을 팝니다. 통째로 인삼을 튀기겠습니까? <laughs> 튀김은 항상 튀김 옷이 있잖아요. 튀김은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래서 다 미삼을 합니다. 미삼을 하는데 인삼값이 워낙에 비쌌을 때는 미삼도 같이 썼었어요. 미삼이라고 하는 건 인삼의 밑에 꼬리죠. 이거는 왜 나오냐면 인삼을 건조를 하기 전에 이렇게 툭툭 텁니다. 툭툭 털다 보면은 그게 떨어져요. 그거 모아가지고 파는 거죠. 녹각교라는 게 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녹각을 썰다 보면은 부스러기가 나와요. 부스러기 벌기 아깝잖아요. 그렇다고 또 부스러졌는데 그거를 갖다가 약재로 팔 수도 없고 개를 봅니다. <laughs> 어쩔 수 없이 녹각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거랑 같습니다. 금산시장 들어가서 입구 쪽에 보면은 인삼 튀김을 파는데 그 미삼을 갖다가 많이 팝니다. 이파리 같은 경우도 거의 약용 부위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간혹 산삼 이렇게 파시는 분들은 그것까지 다 먹으라고 해요. 그래서 산삼도 저는 솔직히 잘 안 믿습니다. <laughs> 산삼 살 거면 요즘 강원도에 그 장뇌삼이 되게 많아요. 산삼 해가지고 뭐 1,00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장뇌삼을 하면 20몇만 원이면 삽니다. 그걸로 해서 꼭대기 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 저희 때는요 대추 씨가 인삼을 먹는다라고 해요. 인삼 기운을 대추 씨가 먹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추를 항상 이렇게 배를 갈라서 씨를 빼가지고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해주는데, 저도 사실은 이제 아버님한테 배웠다라고 하더라도 다 안 합니다. 배추 씨 갈르는 게 사실 되게 어려워요. 만약에 배추 씨를 다 갈르라고 하면 우리 김양들이 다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냥 하는데 한번 갈랐었어요, 진짜. 갈라서 십전대보탕, 이제 저도 음양쌍보탕을 이제 꽤나 오래 먹었는데, 갈르기 전에 먹는 거하고 갈라서 씨를 뺀 다음에 먹는 거하고 맛이 확실히 틀려요. 그 다음부터는 얘기를 했죠. 한의원이 사실은 뭐 24시간 계속 바쁘지 않습니다. 있을 때 이제 자꾸 갈러라. 갈라서 씨를 좀 빼라 이렇게 했는데, 씨 빼는 거는 되게 어렵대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냥 갈르기만 이래도 해라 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산삼을 구하셨다 아니면 장뇌삼을 구하셨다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생강대추 끓인 물에다 같이 넣으시면 됩니다. 대추를 갈라서 씨를 빼시고 생강을 이렇게 성둥성둥성둥 이렇게 썰어가지고서는 넣어서 넣으시고 하는데, 뇌두는 역시 제거를 하시고 이파리 굳이 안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해서 복용을 하면은 돼요. 뭐 굳이 뭐 비싸게 뭐 1,000만 원씩 주고 <laughs> 산삼을 안 사시고 그냥 장뇌삼 사서 25만 원인가 그거밖에 안 하더라고요. 세트로 해서 팝니다. 하나씩 파는 게 아니라 몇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세트로 이렇게 파니까 그걸로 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인삼에 대해서 질문 자유롭게.
조금 다른 결과, 모 한방병원에서 많이 했던 혈액약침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예. 아, 예, 예, 예. 그거는 뭐 중국에서도 이미 다 했었던 거기 때문에 입으로 해서 구강으로 해서 섭취하는 것은요 아무래도 흡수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링거가 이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영양제를 까가지고 입으로 마신 거하고 <laughs> 영양제를 혈맥으로 마신 거하고 보면 당연히 혈맥으로 마신 게 훨씬 더 흡수가 좋겠죠. 그런 것들도 안전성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인삼은 그 산지에 따른 약성은 다르고요. 어떤 분들은 강화 인삼, 뭐 풍기 인삼, 금산 인삼 조금씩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예. 다들 영광 굴비라고 알고 있잖아요. 영광에는 굴비가 안 나옵니다. <laughs> 법성포에서 이렇게 하는데, 금산은 금산 인삼이 아니고 금산이 그 인삼이 모여지는 집합지예요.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집합지에서 모여진다라고 해서 다 그것을 대표하지는 않습니다.